누군가와 논쟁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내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 애씁니다. 상대의 논리를 깨부수고 승리하면 짜릿한 쾌감이 느껴지죠. 하지만 그 대가는 무엇인가요? 멀어진 관계, 그리고 잔뜩 날이 선 나의 신경입니다. 미국의 철학자 웨인 다이어는 말했습니다. 올바름과 친절함 사이에서 선택해야 한다면 항상 친절함을 선택하라고요. 오늘 왜 친절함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생존 전략인지 이야기합니다. 올바름은 칼이 되고 친절함은 길이 됩니다. 올바름에 집착하는 것은 뇌의 편도체를 자극합니다. 투쟁 아니면 도망 모드로 들어가는 것이죠. 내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순간 상대방은 나의 적이 됩니다. 하지만 친절함을 선택하는 순간 주도권은 당신의 전전두피질로 넘어옵니다. 친절함은 상대의 무장을 해제시키고 대화의 통로를 여는 가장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이기는 것보다 얻는 것이 더 많아지게 되는 거지요. 사실 친절함은 상대방보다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논리로 이기려 할 때 우리 몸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뿜어져 나옵니다. 반면 그럴 수도 있지라는 마음으로 친절을 베풀면 뇌에서는 옥시토신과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 즉, 친절함은 타인에게 주는 선물이 아니라 내 정신 건강을 지키기 위한 최고의 영양제입니다. 내 마음의 평화를 남의 손에 맡기지 마세요. 생텍쥐페리가 말한 길들임의 철학처럼 친절함은 상대를 나의 세계로 초대하는 방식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목소리를 높여 옳음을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부드러움을 잃지 않는 사람입니다. 나를 지배하려는 외부의 자극에 휘둘리지 않고 친절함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순수자유의 모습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진실이 있고 사람마다 각자의 옳음이 있습니다. 그 모든 옳음을 다 교정하려 하지 마세요. 대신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당신이 친절을 선택할 때 세상은 더 아름다워지고 당신의 영혼은 가장 평온해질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에 남는 건 내가 얼마나 맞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사랑했느냐일 테니까요.